수밖에 없습니다.
아, 신어주세요.
윤재야!
신어주세요.
<laughs> 윤재야! 황송하옵니다.
<laughs> 저희 언니가 현대 문물을 잘 몰라서.
네, 오늘 오는 중에 미국물을 먹었습니다.
말도 느려.
맛있더이다.
어허.
예.
아아라고 해주세요.
그 원조가 저기 아메리카라고.
미국물 아.
아메리카,
예,
아메리카.
예.
아메리카노라고 들었습니다.
그렇죠, 아메리카.
예. 저는 오늘 쑥대머리
어휴, 잘한다.
네, 소리꾼으로 네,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
아, 예.
인터뷰한 거 보니까 둘 다 의욕 없다고 얘기했더라.
나 의욕 진짜 없잖아.
나는 의욕이 언니 뭔지를 몰라.
거짓말하지 마. 응?
얘가 솔직히, 야, 근데 정답은 네가 제일 많이 주는 거 알지?
야, 내가 너 지난번에 111화를 봤어, 내가. 너 승부욕 장난 아니던데?
뭐 어떤 거? 아, 어떤 거? 이거?
이지경! 이러던데? 제가 한 손이 빕니다.
제가요? 한 손만도 괜찮습니다.
아, 이렇게 들으면 되겠군요.
이렇게 하셔야. 그렇죠, 여러분.
네.
나 하나만 줘.
<laughs> 내 맘에 막 이게.
안 돼.
아, 진짜?
그럼 진짜 잘 그려 언니.
어.
아, 이거 좋네. 나는 손을 안 가려도 돼. 일단 섞어 먹지 섞어 마시는 걸. 옛날에도 증류주랑 막걸리를 섞어 마셨습니다.
아, 그랬습니까?
증류주와 막걸리.
그게 더 안 좋은 거래.
맞아.
티가 안 나면 그게 더 나쁜 거라더라.
아, 그래?
모르지. 대결.
어, 맞대결.
그렇죠. 맛대결입니다.
어.
하, 저도 나래바를 굉장히 또 좋아하는
맞아,
어허.
편이긴
궁금해.
맞아. 나도 궁금해.
궁금해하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만 선배님도 너무
소문만 들었고.
맞아, 맞아.
음.
넉살 선배님도 궁금하고.
아하.
음.
아! 문세윤 선배님 그 안주 궁금해서 술자리 같이 가고 싶어.
아, 진짜.
아, 원래 이렇게 맛있는 걸 많이 드시는 녀석들과 함께하는 촬영은 팟짱 대 화투를 못 친다.
맞아요.
<laughs> TMI, TMI, TMI!
TMI, TMI.
가 셋이 뭉쳐서 춤을 춥니다.
아! 아노, 아노.
이제 저거 찍어야 돼.
곱게, 아주 곱게.